자식이 나이도 있고 일도 하는데 이상하게 돈이 안 모여요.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절에서 신도분들을 만나면서 이런 고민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벌기는 벌지만 모이지 않고 어디론가 계속 빠져나가는 자식의 금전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스님, 우리 아들이 대학도 나오고 직장도 다니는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일까요? 한 어머니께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월급도 나쁘지 않은데 항상 부족하다고 하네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신 부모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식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왜 돈이 안 모이는 걸까요? 혹시 운이 나쁜 건 아닐까요? 아니면 자식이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인연의 매듭이 문제는 아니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 삶의 흐름을 막는 업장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지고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외부 조건이나 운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깊은 곳에 숨어있는 마음의 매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매듭은 때로는 부모와 자식 사이의 인연 속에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부모님들에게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보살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들이 번듯한 직장에 다니는데 이상하게 항상 돈이 모자랍니다. 세 번이나 퇴직금도 받았지만 남는 건 빚뿐이었습니다. 스님, 정말 이상해요. 우리 아들이 게으른 것도 아니고 돈을 함부로 쓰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일까요? 김보살님은 정말 속상해 하셨습니다. 남들은 다 저축도 하고 집도 사는데 우리 아들만 왜 이럴까요? 김보살님은 아들을 정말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더욱 안타까워하셨죠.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항상 걱정스러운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돈 좀 아껴 써라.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니? 그런데 어느 날 부처님 법문을 듣다가 한 가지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혹시 내가 자식에게 주었던 말과 마음, 그게 가난의 씨앗은 아니었을까? 김보살님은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이었지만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걱정하는 마음에서 한 말들이 오히려 아들의 마음에 부정적인 씨앗을 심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스님, 제가 아들에게 너무 부정적인 말을 많이 했나 봐요. 걱정하는 마음에서 한 말이었는데 그게 오히려 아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겠네요. 김보살님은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자식에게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사랑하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김보살님은 그날부터 아들에게 하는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걱정스러운 말 대신 격려의 말을, 부정적인 말 대신 긍정적인 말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는 정말 외부 조건 때문일까요? 혹은 우리 마음속 깊은 부의 저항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자식이 돈을 아끼긴 해도 왜 항상 돈이 비어있지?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돈을 함부로 쓰는 것도 아닌데 왜 통장에는 항상 돈이 없을까요? 이런 현상을 불교에서는 업장이라고 합니다. 과거의 행위와 생각들이 현재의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업장이 개인의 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가족 간의 인연과 업장도 서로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는 단순한 혈연 관계가 아닙니다. 전생부터 이어져 온 깊은 인연의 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마음과 말이 자식에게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왜 우리 자식만 이럴까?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다른 집 자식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 자식만 유독 힘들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이런 갈등 속에는 부모와 자식 사이의 인연과 업장이라는 더 깊은 연결이 숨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인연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식과 부모로 만난 것도 깊은 인연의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 인연을 어떻게 이해하고 풀어나가야 할까요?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문제도 이런 인연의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과 인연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부모의 걱정과 염려가 때로는 자식의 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는 말이지만 그 말이 자식의 마음에 부정적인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너는 안 돼. 이렇게 하면 망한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니? 이런 말들이 자식의 무의식에 깊이 박혀서 실제로 그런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떤 이는 항상 궁핍하고 어떤 이는 번창합니다. 이는 어찌된 연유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시하되 마음이 인색하면 그 복은 물고기 그물처럼 찢어져 흐르느니라. 부모와의 인연이 어그러지면 자식의 복도 흐트러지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복은 단순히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복은 마음의 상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마음이 넉넉하면 복도 넉넉하고 마음이 인색하면 복도 인색해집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 사이의 인연이 중요합니다. 부모의 마음이 자식에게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입니다. 부모의 한마디 말이 자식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자식의 복을 키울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자식을 믿어주는 마음, 그것이 복의 근원이니라. 의심하고 걱정하는 마음은 복의 길을 막고, 믿어주고 격려하는 마음은 복의 길을 열어주느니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부모님들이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있지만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잘못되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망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이런 말들은 사랑에서 나온 말이지만 자식의 마음에는 부정적인 씨앗을 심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씨앗과 같으니라. 좋은 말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말은 나쁜 열매를 맺느니라. 부모의 말은 자식의 운명을 좌우하는 씨앗이니라. 부모의 한마디, 그 말이 복의 문을 닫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부모의 격려와 축복의 말은 자식의 복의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이유는 돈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무심코 던진 말들을 생각해 보세요. 돈이 모이긴 하겠니? 그런 식으론 평생 못 산다. 너는 왜 이렇게 살림살이가 부족하니? 이런 말들이 자식의 무의식에 결핍의 뿌리를 심었을 수 있습니다. 말은 마음의 씨앗입니다. 복이 자라려면 따뜻한 언어의 흙이 필요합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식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보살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저는 항상 아들에게 돈 좀 아껴 써라. 이렇게 하면 가난해진다고 말했어요. 걱정되는 마음에서 한 말이었는데 그게 오히려 아들의 마음에 가난의 씨앗을 심었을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그 걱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걱정보다는 격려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의 재정 상태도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부모의 마음이 자식에게 전달되고 그 마음이 자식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부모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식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지, 자식에게 하는 말이 어떤지 살펴보세요. 우리 아들은 능력이 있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복이 많은 아이야. 이런 말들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 속에는 마음이 담겨 있고 그 마음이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부모의 축복하는 말이 자식의 복을 만들어냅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부모의 마음과 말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자식을 성공시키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 인연 맺고 함께 성장하는 존재로 바라봅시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새로운 시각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을 보면서 언제 성공할까? 언제 돈을 벌까? 언제 안정될까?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시각은 자식을 목표 달성의 수단으로 보는 것입니다. 자식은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자식만의 인연과 업장이 있고 자식만의 길이 있습니다. 부모의 역할은 그 길을 함께 걸어가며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왜 못하니? 보다는 지금도 잘하고 있구나 라고 말해주세요. 자식이 부족해 보일 때도 있지만 그것도 성장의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모든 존재는 본래 완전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가진 복은 부모의 시선에서 자라납니다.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자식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부정적인 시선은 자식의 복을 막고 긍정적인 시선은 자식의 복을 키웁니다. 우리 아들은 착하고 성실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런 시선으로 자식을 바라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믿어주는 눈길 하나가 자식의 재정운을 열어줍니다. 부모의 믿음이 자식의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인연의 법칙입니다. 자식의 현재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렇지만 언젠가는 좋아질 거야 라는 마음보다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소중해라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부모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믿음이 자식의 마음을 치유하고 그 치유된 마음이 자식의 현실을 바꿔나갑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또는 잠자기 전 마음으로 자식을 축복하는 기도를 올리세요. 내 자식은 복 많은 존재입니다. 부처님, 제 자식의 복문을 열어주소서. 자식의 마음이 평안하고 자식의 일이 잘 풀리게 해주소서. 자식에게 좋은 인연이 찾아오고 자식의 재정이 안정되게 해주소서. 이런 기도를 매일 정성껏 올리세요.
기도할 때는 자식의 얼굴을 떠올리며 진심으로 축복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식 이름을 부르며 염불하거나 108배를 드려도 좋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우리 아들, 딸 영희에게 복을 주소서, 이렇게 염불하면서 절을 하세요. 몸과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 전에 자식을 위한 향을 올리고 물 한 그릇이라도 정성껏 바치세요. 물은 청정함을 상징합니다. 자식의 마음이 청정해지고 자식의 운이 맑아지기를 기원하며 올리세요. 복은 마음의 파동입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흐름이 달라집니다. 부모의 간절한 기도가 자식에게 전달되고 그 기도가 자식의 운을 바꿔나갑니다. 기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자식에게 하는 말과 행동을 바꿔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 대신 긍정적인 말을, 걱정하는 말 대신 격려하는 말을 해주세요. 너는 할 수 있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복이 많은 아이야. 이런 말들을 자주 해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또한 자식의 성공을 위해 공덕을 쌓는 것도 좋습니다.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거나 가난한 이웃을 도우며 복을 쌓으세요. 부모가 쌓은 공덕이 자식에게 전해집니다. 지금까지 자식이 돈을 못 모았던 것은 실패가 아니라 복의 문이 잠시 닫혀 있었던 것입니다. 문이 닫혀 있다고 해서 영원히 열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노력하면 반드시 열릴 수 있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열리면 자식의 삶도 열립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인연의 법칙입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부모와 자식의 인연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자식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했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오늘부터 자식에게 복을 심는 말을 해보세요. 넌 할 수 있어. 너에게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복이 많은 아이야. 이런 말들을 자주 해주세요. 그 말이 자식의 은행 계좌를 채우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실천하신 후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자식의 재정 상태가 좋아지고 좋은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보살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정말 신기해요. 제가 아들에게 하는 말을 바꾸고 기도를 시작한 지 2달 만에 아들이 승진했어요. 그리고 부업도 잘 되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의 법칙이 작용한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바뀌면 자식의 현실도 바뀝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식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보세요. 자식의 부족한 점을 보지 말고 자식의 가능성을 보세요. 자식의 현재 상태를 걱정하지 말고 자식의 미래를 축복하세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반드시 현실로 나타납니다. 자식과 우리는 전생의 깊은 인연으로 다시 만난 존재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여러 생에 걸쳐 이어져 온 깊은 인연입니다. 혹시 전생에 내가 자식에게 빚을 지고 이번 생에서 갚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식이 나에게 빚을 지고 이번 생에서 갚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것도 이런 전생의 업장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업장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업장은 물처럼 흐르되 우리가 정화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바뀌면 업도 변하느니라. 과거의 업장이 아무리 무거워도 현재의 마음과 행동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교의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자식을 위한 복은 부모의 기도로 정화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정성껏 기도하고 공덕을 쌓으면 자식의 업장도 함께 정화됩니다. 이것이 인연의 신비로운 작용입니다. 윤회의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고통도 임시적인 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것은 흘러갑니다. 자식의 현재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영원히 그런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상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뜻입니다. 좋은 일도 변하고 나쁜 일도 변합니다. 자식의 재정 상태가 어렵더라도 그것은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기법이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조건에 따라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것도 특정한 조건 때문입니다.
그 조건을 바꾸면 결과도 바뀝니다. 그 조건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바뀌면 자식을 둘러싼 조건도 바뀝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자식의 현실도 바뀝니다. 삼세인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행위가 현재의 결과를 만들고 현재의 행위가 미래의 결과를 만듭니다. 따라서 현재 부모가 자식을 위해 하는 기도와 선행은 자식의 미래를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교가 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자식과 부모의 인연은 한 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생에 걸쳐 계속됩니다. 따라서 현재 자식을 위해 하는 모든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좋은 결과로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모든 부모님들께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자식의 돈이 안 모이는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먼저 자신의 마음부터 돌아보세요. 자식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지, 자식에게 하는 말이 어떤지 살펴보세요. 혹시 사랑하는 마음에서 한 말이지만 자식에게 상처를 주는 말은 없었는지 돌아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자식에게 축복의 말을 해주세요. 너는 복이 많은 아이야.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이런 말들을 자주 해주세요. 매일 자식을 위한 기도도 잊지 마세요. 부처님 전에 정성껏 기도하고 자식의 복을 빌어주세요. 부모의 간절한 기도가 자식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식의 돈이 모이지 않는 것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과 인연의 문제입니다. 그 근본 원인을 해결하면 자식의 재정 상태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과 축복이 자식의 가장 큰 재산입니다. 그 사랑을 올바른 방법으로 표현할 때 자식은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부처님의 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자식의 복문을 여는 부처님 말씀, 주변의 어려운 부모님들에게도 함께 들려주세요. 좋은 가르침을 나누는 것도 공덕을 쌓는 일입니다. 구독과 공유는 복 짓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많은 가정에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식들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모든 부모님들이 자식과 함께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